어우, 씨. 안녕하세요, 향기형입니다. 와, 오늘 날파리 역대급인데 뭐 이래 많어. 아, 또 씨. 다들 휴가는 잘 다녀오셨나 모르겠네요. 오씨, 브레이크가 풀려 있었네. 아씨. 어, 날파리 때문에 뒤지겠네. 모기도 한 번도 안 물렸는데, 와, 이거 날파리한테 와 겁나 시달리네. 오씨. 아, 조그만한 것들, 조그만한 것들 쪽쪽거리네. 와. 음, 또. 한 일주일 만에 온 것 같은데, 응, 반응을 안 해주네. 날파리가 반응이 박살나네. 와, 씨. 뭐야, 씨. 뭐, 씨. 뭐 이래 걸렸어. 아, 따 조그만한 게 오랜만에 반응하네. 응? 큰 게 반응해야지. 쪼매난 것들이 꼭 큰, 큰 놈이 낚아채는 것 마냥. 이쪽은 더 이상 입질이 없어 보이고, 아우, 씨, 날파리 피해 또 가야 돼. 우씨. 아, 또 물, 이거 뭐 이래. 꽃가루, 꽃잎이 벌써 다 떨어지노. 물도 좀 줄고 조금 탁해졌는데. 아, 또 나무에 걸려. 오씨. 아씨. 오, 떨어졌다. 아씨. 위로 날아가고 난리야. 어, 빠지진 않았네.
아씨, 물은 거 아니었어? 아, 주둥아리 다 터진 것 같은데. 아따, 한번 미스 바이트 나니까, 아, 고기가 싹 없어져 버렸네. 있는데 안 먹는 건지. 빠밥, 빠밥빠, 뜨르뜨르르, 뜨르, 뜨르, 따라라라라따라. 조그마한 게, 씨. 조그마한 게 입에 들어가지도 않은 건데. 참 대단하다. 와. 야, 니 목구멍보다 더 굵다, 씨. 이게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냐? 아, 너도 참 대단하다. 목구멍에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은데. 대단해, 대단해. 큰 놈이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없단 말이야. 뭐가 슬쩍 물, 물었다 놨는데. 오씨, 안 돼. 아이씨. 결국에 나무, 씨. 끄집, 끄집어내네. 아. 날파리 박살나지, 오늘. 저 자리. 와, 날파리 끔찍하게 많은데. 날파리 너무 많아. 어우. 띠리리리리리. 띠리리리리리. 오우, 씨. 덩어리 하나 잡네. 예. 아씨. 파고 들어가면 어떡해. 얘 별로 안 크네, 씨. 자. 와우.
좀 큰데? 별로 안 크네. 가이네. 오랜만에. 와. 아우, 오랜만에 덩어리다. 씨. 우와. 우와. 어이? 런커 같은데? 우와. 우와. 제대로 박혔다. 빵 좋고. 아, 턱배. 보자. 사십팔? 사십팔인 것 같은데. 와, 빵은 미쳤다. 와, 진짜 크긴 큰데. 아, 사십팔. 아, 또 사십팔이야. 만날 조금 모자래. 씨. 매번 조금씩 모자래. 이러면 크기는 와, 미쳤다. 다시 해보자. 다시 진짜 입 닫고. 와, 사십팔이야, 사십팔. 근데 지금껏 여기서 잡았던 것 중에 제일 크긴 한데, 와, 진짜 여기서 최대 크기. 와, 빵도 제일 크고, 에, 미쳤다. 지금껏 잡았는 것 중에서 와, 제일 커, 제일 커. 오, 런커가 아니라는 게 참 아쉽지만 이 센티미터 모자란, 이 센티미터만 더 컸었, 컸었더라도 와, 와, 진짜 크긴 크다. 결국에는 여기서 제일 큰 거 하나 잡고 가네. 아, 아이고야, 디다. 몸 상태가 진짜 겁나게 안 좋았는데, 하, 오늘 진짜 한 건 했네. 딱 봤을 때 저번에 사십칠짜리보다 확실히 커서 이게 빵이 더 크고 하니까 많이 커 보였는데, 그래서 와, 이건 런커다 이래 생각했는데, 에이, 사십팔, 이 센티미터 모자라네. 와, 텅거리는 느낌도 없이 그냥 툭 거리면서 쭉 흐르길래 딱 후킹을 했는데 확실히 H대라서 그런지 여지껏 M대에서 느꼈던 것보다는 좀 덜하지만, 와, 이게 내 쪽으로 계속 오면서 내 앞에 있는 커버 속에 들어가려고 얼마나 오든지 칠 점대 릴에 연락이 릴링을 해서 커버는 많이 안, 안 감기고 H대 십사 파운드 카본라인으로 어, 쉽게 건졌네요. 어, 라인을 이때까지만 해도 저 시가 후로로 카본라인 저렴한 걸 썼었는데, 요번에 이제 이렇게 태클을 추가하면서 라인을 시가 알 십팔 라인으로 바꿨는데 확실히 이 라인이 좋네요. 역시 비싼 값 하는 값입니다. 라인 슬림이 완전 적어요. 그 전에 거는 라인 슬림이 너무 많아서 자주 끈 잘라주고 했었는데, 라인 체크를 많이 했었는데, 와, 이거는 뭐 나무에도 걸치고 고기 이렇게 했는데도 어, 아직 라인 슬림이 없어요. 어우, 좋네. 아이고야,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 왕거이 한 마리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을 또. 근데 여기, 아, 낚시를 뭐 어떻게 했길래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뚫렸노. 오늘 영상은 뭐 왕건이 한 마리 빼고는 뭐 특별한 건 없었지만, 그래도 여기 와서 지금껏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거를 잡아서 어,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어, 빨리 커뮤니티 게시판 탭이 생겨야 되는데 구독자 수가 아직도 안 올라요. 조금 조금 오백 명인데 오백 명 오백 명 넘고 유지가 돼야 유튜브에서 탭을 활성화 시켜주는데 아직까지 힘드네요. 역시 구독자 수 올리는 거는 너무너무 힘들어요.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시는 분들 부탁드리고요. 현경은 이만 가보겠습니다. 바이. 와, 대박 대박 미쳤다. 와, 오늘 왕거이 잡네. 왕거이 잡아. 와, 간만에 왔다고 왕거이가 반겨주네.